최근 조사에 따르면 대한민국 직장인들이 느끼는 체감 정년이 평균 52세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정년을 훌쩍 넘은 나이에 그것도 아이디어 상품으로 창조경제에 도전장을 던진 이가 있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우리의 전통주, 막걸리를 손쉬운 즉석 막걸리로 만드는 데 성공하며 젊은이의 전유물로 생각하던 창조경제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에 써내려가는 제2의 인생 도전기, 나이를 파괴한 창조경제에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바쁜 현대생활. 편리함 때문에 우리의 식생활을 파고들었던 인스턴트 식품들. 이에 반해 시간이 많이 걸려 직접 만들기 힘들었던 우리의 전통주 막걸리가 이제 맛과 영양은 물론 편리함으로 다가오고 있다.
바로 이 맛이 참 좋네. 네.
황혼의 도전자가 만들어갈 성공 신화. 막걸리와 함께 인생 2막이 시작되고 있다. 수확의 계절을 맞아 황금빛으로 익어가는 한 농촌 마을. 이 마을에서 생활하고 있는 69세 권영정 씨는 집 곳곳에 보관해둔 항아리들을 마치 보물처럼 애지중지 관리하고 있다. 장이라도 담가 숙성시키는가 했더니만 항아리 속에 들어있는 것은 그가 개발하고 있는 전통주. 전통주를 개발하는 그는 최근 즉석 막걸리를 만들어 세상에 내놓았다.
인스턴트 막걸리가 뭐 이 세상에 이제 처음 나오는 거로 저는 알고 있는데, 소비자들이 종래의 막걸리의 맛이 좋고 또 질적으로 좋은 건 알 수 있습니다만은 이것을 집에서 만들기는 상당히 여러 가지 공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그 불편함을 해소하자가 이 막걸리를 만들게 됐습니다.
오랜 연구개발 끝에 만들어낸 즉석 막걸리의 원료는 5가지의 곡식. 준비된 항아리나 용기에 넣은 다음 충분한 물을 부어준다.
둘,
여기에다 효모를 물에 풀어서 다시 항아리에 부어주기만 하면 즉석 막걸리를 만들 수 있다.
물만 적당량 부어서 효모만 섞어주고 뚜껑만 닫으면은 최고급의 막걸리를 언제고 드실 수 있는 거죠. 또 휘어지지 않으니까 아주 좋은 거 아닙니까? 네.
이렇게 담근 막걸리는 며칠 동안 숙성만 시키면 제맛을 즐길 수 있다고 한다. 하루 이틀 간격으로 만들어 놓은 것들을 비교해보면 한눈에도 시간이 지난 술일수록 진한 색상의 막걸리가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다.
이렇게 전통주인 막걸리를 손쉽게 만들어내며 권영정 씨는 세간의 주목을 받기 시작해 각종 특허권 등으로 기술도 인정받았다. 하지만 좋은 성과가 거저 얻어지는 것은 아니다. 막걸리의 주 원료인 쌀은 원산지부터 꼼꼼하게 체크하고 쌀, 보리, 콩, 조, 기장 5곡으로 영양까지 채웠다. 특히 그만의 노하우로 고두밥을 만들기 위해 특별한 재료까지 첨가해 만든 즉석 막걸리의 원료는 특별한 맛과 영양까지 제공한다. 이렇게 완성된 막걸리의 영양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최근 성분 검사까지 마쳤는데,
이 표에서 나타나듯이 일반 영양소라든지 비타민, 아미노산, 그 다음에 무기질 종류가 여러 종류가 상당량이 들어있음도 이번에 밝혀낸 성과 중에 하나입니다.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에도 창조적인 생각으로 끊임없이 도전을 하고 있는 권영정 씨. 이렇게 만들어진 제품은 사람들이 이용해 봐야 그 가치를 인정받는 법. 오늘은 정성으로 만든 즉석 막걸리를 마을 주민들의 입맛을 통해 검증받는 날이다.
오늘 저 인스턴트 막걸리 시음회를 했는데 잡숴보시고 좋은 말씀 좀 많이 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을 쉼터에 모인 많은 주민들. 즉석 막걸리의 맛을 궁금해하는 만큼 권영정 씨의 자신감도 넘쳐난다.
제가 원하는 술맛이 나왔고요. 이거를 하나.
이번엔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즉석 막걸리의 맛을 선보일 차례. 주거니 받거니 손에 쥔 술잔에 흥이 더해지는데,
바로 이 맛이 참 좋네. 네.
한 잔, 두 잔 술술 들어가는 즉석 막걸리.
옛날 그죠?
별 기대 없이 마신 막걸리 맛에 주민들 적잖이 놀란 모양이다. 다들 맛에 만족해하는데,
향도 그렇고 맛 자체가 좀 진짜 좀 톡 쏘는 맛이고.
진짜 술 맛있어요. 시중에 파는 것보다 담백하면서 질리지가 않고 아주 구수한 맛이 나요. 옛날에 우리가 먹던 술 그 맛하고 똑같아요.
도전의 대가를 인정받는다는 사실은 그간의 수고를 한 번에 날려보낼 만큼 보람찬 일.
나이 먹는다고 뭐 못하는 게 아니라 늘 자기 일에 그 자긍심을 가지고 혁신을 계속한다면은 정말 우리 사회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이런 일을 할 수 있겠다. 저는 이렇게 보면 다시 한번 생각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이라고 말하며 시작한 끊임없는 도전은 이제 모두에게 인정받는 성과를 내고 있다. 누구나 생각할 수 있지만 아무나 도전하는 것은 아니기에 황혼의 도전으로 성공을 향해 달리기 시작한 권영정 씨의 인생 2막은 더욱 빛이 나는 것이다. 끊임없는 도전으로 창조경제의 새로운 희망을 싹 틔운 인생 2막의 성공 신화. 그 빛나는 가능성이 대한민국 경제를 더욱 완벽하게 만들고 있다.
우리 술!
최근